기독교 신앙에 중요한 부분이 있다면 하나님 아버지와 또 예수님과 우리의 관계가 하나라는 사실입니다. 하나. 예수님은 나는 참 포도나무고 아버지는 농부고 또 너희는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는다고 나와 있습니다. 열매를 맺지 않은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걸 제거해 버린다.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신다. 여러분, 이게 무슨 뜻일까요? 이 포도나무에 가지가 붙어 있는 것은 반드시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반드시. 그러니까 포도나무와 가지는 따로 된 게 아니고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하셨죠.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신 것은요, 예수님과 우리가 하나 되는 이것을 위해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못 박혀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신 겁니다. 이게 거룩한 겁니다. 그러니까 기독교의 가장 중요한 진리가 있다면 우리는 거룩해져야 하는데 거룩하지 않아요. 근데 거룩할 수 있는 길은 구약에는 양을 잡거나 소를 잡거나 형편 따라 비둘기를 잡거나 해서 그 짐승의 피를 대신해서 그들의 죄가 이제 속죄받는 것이에요. 그것은 앞으로 다 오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표에 지나지 않습니다. 깨끗하게 한다. 그래서 히브리서 보면 구 장 십과 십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구약의 짐승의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고 한 몸을 원하셨던 내용이 구 장과 십 장에 나옵니다. 한 몸. 짐승의 제사가 그건 짐승의 피니까 그건 앞으로 다가올 예수님에 대해서 그림자에 불과하고 실체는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 붙어있다는 말은 깨끗하게 붙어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 보니까 내게 붙어있어 열매를 맺지 않은 가지는, 붙어있는데 열매 맺지 않는다는 것은 붙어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붙어있지 않아요. 붙어있는데 열매는 못 맺을 수가 없습니다. 깨끗하게, 깨끗하게, 깨끗하게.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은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해서 우리는 항상 예수님의 십자가에 흘리신 피로 우리가 깨끗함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과 우리는 딱 하나가 되는 겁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면 우리 인생들이 필요한 것들을 얼마든지 채워주시는 분이다.
문제는 예수님께 깨끗하게 붙어 있느냐 아니냐 이겁니다. 이 땅의 종교는요, 자기가 복 받는 거예요. 그냥 붙어 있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우리는 예수님과 우리는 완벽한 하나입니다. 그래서 기독교의 근본 정신이 뭐냐면요, 기독교 안에는 차별이 없습니다. 차별. 여기 높은 사람 낮은 사람이 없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실 때 사실은 우리를 섬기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혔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과 같은 한 몸이에요. 주님이 제일 높은 것처럼 우리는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은 포도나무고 우리는 가지입니다. 이게 기독교의 놀라운 진리예요. 그리고 우리는 주님께서 각자를 이 땅에 떨어뜨려 놓았는데 각자가 전부 다 자기 나름대로 다 삶을 사니까 마지막 때 주님께서 만드신 이 교회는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한 몸을 이루는 겁니다. 한 몸이기 때문에 이게 높은 것 낮은 것이 없습니다. 세상으로 말하면 목사가 제일 높죠? 전혀 아니에요. 장로가 높죠? 아니올시다. 만약에 교회 직분을 계급으로 한다면 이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처럼 그렇게 모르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요, 기독교만 그러면 차별이 없는 것이 없습니다. 주님과 우리는 한 몸이야, 한 몸. 얼마나 귀합니까? 그러니까 내가 한 몸 되는 순간에 우리는 그분의 삶을 통해서 모든 걸 누리는 겁니다. 그분을 통해서 모든 걸 누리는 거예요. 그분과 우리는 같이, 영원히 같이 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안에서 살아간다는 것은요, 그분의 존재감 속에서 나는 없어지는 겁니다. 한 몸이 되는 겁니다. 우리 주님을 사랑한다 하지 않습니까? 그는 반대로 말하면요, 주님을 사랑하는 그 내용이 주님과는 관계가 없어요. 사실은 그분은 하나님이시니까요. 우리에게 사랑을 더 받고 덜 받고 아니고요, 우리가 가장 주님을 사랑하는 그 길은 가장 나를 위한 길이에요. 그게 그처럼 나를 위한, 그러니까 주님을 사랑하라는 그 내용을 가만히 보면요, 우리는 그것이 나를 위한 겁니다. 가장 나를 위한 거예요. 기독교의 모든 신앙은요, 우리가 남에게 기도했지 않습니까? 그럼 그 기도는 반드시 내게 돌아오는 겁니다. 기도는 내가 해주고 끝나는 게 기도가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요, 어, 이 기독교에서 주님이 믿으라 할 때는 그 믿으라는 그 내용을 가만히 자세히 생각해 보면요, 하나님을 위한 게 아니고 너를 위한 거다는 거죠.
우리 부모님이 자녀에게 뭘 가르칩니까? 자녀는 이게 부모님이 기뻐할 거다 생각하고 하지요. 공부도 하고 또 예의 바르게 행동하고. 근데 그건 부모를 기쁘게 하는 게 아니라 가장 자기답게 살게 하는 거예요. 우리 기독교 신앙은요, 가장 나답게 사는 삶인데 가장 나를 위해서 최고의 삶, 열매 맺게 만다. 열매 맺게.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우리는 오늘도 내가 예수님께 딱 붙으면 가장 아름다운 것들로 내 삶에 주님은 열매를 맺게 만드시는 거예요. 열매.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기도할 때요, 우리 병든 몸 가지고 주님께 붙어, 그럼 주님의 치료가 나오는 거예요. 왜 이걸 모르십니까? 나는 어떤 문제 만나도 기도하겠다. 어떤 문제. 주님께 붙어있는 자는요, 주님을 같이 늘 의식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도라고 하는 것 자체가요, 주님을 늘 느끼며 살아가는 겁니다. 말씀이 뭡니까? 늘 붙어있는 거예요. 기도가 뭡니까? 그 붙어있는 우리는 그 수액을 빨아들인 거예요. 그래서 히스기야 임금이 죽을 병에 걸렸다고 할 때 그는 의사에게 치료의 방법을 묻지 않고 벽을 향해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은 그 기도 들으시고 내가 너 기도를 들었고 내 눈물을 보았다 그랬습니다. 너 생명을 십오 년 이 연장시켜 주었고 지금 이스라엘 나라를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있는 아수르 군대의 그 강력한 군사들을 주님 다 제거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니까 십칠만 오천 명이 죽임당하는 사건이 나오지 않습니까? 우리가요, 이 땅에서 예수 믿고 사는 사람의 가장 큰 특징은요, 날마다 내가 회개합니다. 주님과 붙어있는 확인이 날마다, 아, 내가 오늘도 죄를 지었구나. 그럼 주님과 붙어있을 수 없어요. 우리는 회개해야 됩니다. 그래서 회개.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주님으로부터 뭐가 들어옵니까? 우리의 삶에 포도나무에 가지의 영양이 가듯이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아름다운 것들을 우리가 채워지니까 이게 열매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밤에 기도하면 열매 맺게 될 줄 믿습니다. 내가 잘못된 것은요, 언제나 회개하면 됩니다. 언제나 그것이 깨끗한 거예요. 그러니까 기독교의 가장 중요한 것은 날마다 회개하는 겁니다. 예수의 십자가, 그 예수의 십자가 나무에 붙는 거예요. 근데 세상 종교는 그게 없어요. 정성만 들이면 된다. 이런, 이런 엉터리가 어디 있습니까? 그들이 원하는 게 세계 평화입니다.
에스지아이 창가학회가 세계 평안한데 누가 평안을 준다는 얘기입니까? 헛소리하고 있습니다. 평화, 평안은 주님이 주십니다. 주님이 내가 평안을 네게 주노라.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날 때 천사가 노래하잖아요. 지극히 높은 곳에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그의 기뻐하심은 사람 가운데 평화다. 저는 오늘 이 밤에도 기도하는 백성이 나와서 기도하니 너무 감사하고요. 내가 이 기도하고자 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나 같은 부족한 자를 통해서 기도하면 그들의 삶에 변화를 준다. 전 대통령 기도합니다. 야당 여당 지도자 기도합니다. 안동시장도 기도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갖고 있는 주님은 이 세상에 어떤 신분을 갖고 있는 사람보다 우리는 탁월합니다. 우리가 기도함으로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아름답게 이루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오늘 기도함으로 이게 딱 주님께 붙어 있다는 사람은요, 기도할 수밖에 없어요. 그게 빨아들이는 거예요. 붙어 있는 것은 말씀으로 붙어 있는 거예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하나님 말씀 앞에서 내가 회개했다는 얘기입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열매는 주님 맺게 하신다는 거예요. 나는 포도나무에 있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이 땅의 종교가 얼마나 엉터리입니까? 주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데 저들 모임에서 어떻게 그 많은 사람들이 빌기만 복 준다고 대한민국에서 백이십만, 왜 그런지 아십니까? 미혹의 영은 막 몰려가는 겁니다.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않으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걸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느니라.
결국은 이 땅에 뭐 어떤 종교를 믿든지 그들은 전부 다 말라서 불에 던져진 인생들로 끝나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하면 주님께 깨끗하게 딱 붙자는 거예요. 깨끗하게. 이 깨끗하게 붙는다는 이 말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회개하면 우리가 하나님께 받지 못할 복이 없습니다.